가수 장민호님이 다음 달 9월부터 JTBC에서 방영 예정인 신규 예능 프로그램 스타탄생에 출연을 하실 예정입니다. 다음 달 9월 첫 방송 예정인 스타탄생은 일명 인생 리셋 재데뷔쇼로 현직 스타들이 다시금 재데뷔하는 프로그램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현직 스타들이 어플로 창조된 부캐릭터를 통해 신인 가수로 재데뷔하는 인생 리셋 음악 버라이어티 쇼라고 합니다. 미리 선공개된 스타탄생 예고에서 장민호님의 노래 부르시는 모습이 나와 깜짝 놀랐는데요. 선공개된 예고 영상 속에서 장민호님이 어플로 모습을 다르게 하신 걸로 보이는데요. 목소리는 그대로 장민호님이었습니다. 프로그램 속에 나와 있듯이 어플로 창조된 부캐릭터를 통해 신인 가수로 재데뷔한다는 컨셉이라 모습을 그렇게 한 것 같은데요. 스타탄생 첫 예고에서 바로 장민호님이 나온 것으로 보아 장민호님의 특집편도 방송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장민호님께서는 이러한 상황들로 봤을 때 신규 예능 프로그램 스타탄생은 일회성 출연으로 보이죠. 장민호님이 스타탄생을 통해 다시금 아이돌 시절로 돌아가 어떠한 모습을 보여줄지 벌써부터 기대되네요.